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리는 역시 초명입니다. 오늘 상담을 하고 제가 곧바로 영상을 올리는데요. 이 사주 명리라는 것에 대한 오해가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좀 크게 자리 잡고 있지 않나, 좀 그런 착잡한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쪼꼬명리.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사주를 보는 이유는 이건 분명히 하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품평하기 위해서 사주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주가 뭐 좋은 사주다, 아니면 나쁜 사주다, 뭐 성공하는 사주다, 뭐 부자가 될 사주다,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 사주를 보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본인이 힘들어서 고민을 안고 현장에 가서 사주로 상담을 받을 때 엄밀히 말해서 상담이 아니라 그냥 품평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오세요. 아, 이 사주가 좋다, 이 사주가 나쁘다, 이런. 오늘 제가 상담했던 분도 실은 티비도 여러 번 출연하시고 유튜브 구독자도 많고 엄청 유명한 이제 명리로 상담을 하는 선생님께 본인 사주를 보여주고 오셨는데 너무 악담을 들어서 좀 너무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유명하다고 소문난 곳, 뭐 티비에 나온 곳, 이런 곳을 거의 중독 수준으로 찾아다니셨다고 했는데 이게 상담 쇼핑이죠. 근데 실은 이 상담 쇼핑을 하는 것도 되게 위험하고 개인에게도 큰 도움이 안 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가 나올 때까지 상담 쇼핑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어쨌든 이때마다 평생 힘들 팔자다, 힘들 팔자니까 본인이 그걸 받아들이고 살아야 된다, 뭐 이런 소리를 듣고 좀 마음속에 상처로 남으셨나 봐요. 그것도 이제 유명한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더욱 그러셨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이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신미년에 임진월, 경신일, 경진시의 사주인데 보고 딱 느낌이 오시죠? 되게 신강한 사주예요. 남자분이셨고요. 신강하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일간을 기준으로 사주를 보잖아요. 일간을 나라고 했을 때 특히 뭐 비겁이나 또는 인성이 넘치면 내 자아가 외부 환경에 비해서 훨씬 강해지게 되죠. 이때는 주변 사람을 신경 쓰고 환경에 의지하려고 하기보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일을 하고 내가 생각하는 게 정답이라고 여기고 밀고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게 신강한 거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 거의 극신강이거든요. 왜냐면 인성도 발달돼 있고 금비겁도 발달이 돼 있어서 이런 경우는 전형적인 인성도 강한 신강한 인다신강 사주입니다. 내 사주에서는 넘치는 기운을 보통 기구신이라고 해요. 기는 꺼릴 기자고요. 나에게서 넘치는 기운이 대운이나 세운에서 들어오면 그 기운과 관련된 부정적인 요인들이 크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 사주는 넘치는 오행 두 가지가 그대로 기구신이 되죠. 금비겁하고 토인성의 기구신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무슨 뜻이냐? 대운이나 세운에서 금비겁이나 토인성이 들어오면 운이 불리하게 흐른다 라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은 사주가 치우쳐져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사주팔자는 말 그대로 여덟 개인데 음양과 오행은 열 개잖아요. 균형이 안 맞죠. 두 개가 부족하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은 중화사주가 있을 수가 없고요. 엄밀한 의미에서 어느 정도 치우쳐져 있습니다. 그 치우쳐져 있는 요소 중에 내 사주의 기운을 넘치게 하는 거, 또 그걸 도와주는 거, 그게 이제 기구신이 되는 거죠. 제가 말하는 용희신은 뭐냐면요, 억부적 관점인데 나한테서 넘치는 기운을 어느 정도 덜어내서 사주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기운을 말해요. 이 용자는 쓸 용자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기운이에요. 내가 써야 하는 기운입니다. 물론 억부뿐만 아니라 조후로만 사주를 보시는 분도 계신데 전 이 두 가지를 같이 봅니다. 이 사주의 경우 용신이 뭐예요? 목재성이고요. 희신은 수식상입니다. 사실 이 사주가 너무나 쉬운 사주거든요. 그러면 수식상하고 목재성이 들어올 때 이분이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한다, 직장을 다니면 승진을 한다, 시험을 보면 합격을 한다, 이런 식으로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할 때 용의신이 들어올 때 적극적으로 하면 어느 정도 성취를 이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건데, 어떻게 내 사주의 기울기를 어느 정도 보완하고 더욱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지 이런 얘기는 쏙 빼고 그냥 아, 사주가 너무 신강하고 고집도 강하고 다른 사람 이야기는 안 들을 거고 그냥 이 사주는 좋은 사주가 아니다, 그냥 베린 사주다, 그래서 평생 힘들 팔자다, 그냥 그렇게 살아라, 이런 이야기만 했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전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돼요. 도대체 다른 사람들 사주를 품평만 하고 말 거면 명리학 공부를 왜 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용희신을 빼고 내가 어떻게 용신과 희신의 기운을 끌어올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해버리면 사주 명리가 그냥 엠비티아이나 또는 뭐 디스크 같은 심리 성격 검사 그런 도구로밖에 쓰일 수 없다고 보거든요. 사주 명리학은요, 내게 잠재된 기운을 어떻게 하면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을지 그걸 알려주는 학문이에요. 그걸 알려면 용희신을 알아야 됩니다. 이 용희신이 타이밍을 결정하는 기운이 되기도 하고요. 내가 이 기운을 썼을 때 더욱더 행복하고 내가 원하는, 어쩌면 내가 가진 기운들을 전부 다 완전 연소하면서 나답게 살 수 있는 기운이 되기도 해요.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제가 수식상 목 재성이 용희신이라고 했잖아요. 이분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였을 것 같으세요? 이천십팔 년입니다. 왜? 나한테 토가 넘치는데 이게 토생금이 돼서 역시 금비겁의 기운을 강하게 키우잖아요. 이때 기구신이 대운하고 세운에서 가득 들어오죠. 이때 인생이 너무 힘드셨대요. 정확히 말하면 이분이 원래는 직업 군인이셨는데 이천십육 년부터 공무원이 되려고 또 시험을 열심히 보셨습니다. 그런데 십육 년, 십칠 년 이때는 시험에서 전부 떨어지고 십팔 년도 떨어졌는데 십구 년도 이렇게 수식상이 들어올 때 합격을 해서 그 이후로 현재까지 공무원 생활을 하고 계신 분이셨어요. 물론 냉정하게 말해서 이분이 거의 극신강하시기 때문에 일반적인 직장 생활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요? 나에 대한 자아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실은 윗사람하고도 잘 부딪힐 수 있고 내가 이렇게 컨트롤 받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면 직장 생활을 못한다가 아니라 직장 생활을 하려면 조금 문화가 자유로운 외국계 기업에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어느 정도 활동 영역을 보장받고 윗사람에게 컨트롤 받지 않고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을 잡아서 일하면 좋겠다라고 조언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다행히 이분이 공무원이시긴 한데 별로 윗사람에게 컨트롤 받고 이런 일이 아니라 본인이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업무에 종사하고 계셔서 정말 힘들긴 한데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해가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이분이 이천이십이 년에 용희신이 들어오잖아요. 이때 승진을 하셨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올해가 너무 힘들다고 하시는 부분이었어요. 토가 너무 많이 들어오죠. 목은 용신이잖아요. 근데 왜 힘드냐? 이 목이, 갑목이 갑기합을 하는데 토로 안 바뀝니다. 왜? 갑경쟁충을 하니까요. 충하고 합이 같이 있으니까 이 갑목은 토로 바뀌지 않는데 충과 합이 지금 세 개가 돼 있잖아요. 너무 많거든요. 그러면 이 기운이 흐려져요. 그래서 목이 용신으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올해 좀 많이 힘든 생활을 하고 계셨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과거에서도 그랬고요. 또 상담을 여기저기 받다가 본인이 워낙 안 좋은 얘기만 듣다 보니까 좀 걱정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천팔 년도에 이때가 본인이 보셨을 때는 신자진이 돼서 수의 기운이 많이 들어오니까 좀 머리카락이 스트레스 때문에 많이 빠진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예 정반대의 해석을 했습니다. 신자진 삼합이 될까요? 좀 어렵다고 봐요. 왜냐면 이 인목이 인신충을 하기 때문에 신자진합이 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수는 그냥 수인데요. 문제는 이 무토가 자수를 극한다는 거죠. 이렇게 천간이 지지를 극하는 걸 계두라고 하는데 토가 수를 극하면 수에 대한 긍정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때 저는 수의 기운이 희신으로 들어오긴 했는데 이게 계두가 돼서 긍정성이 많이 떨어졌다고 봐요. 그래서 이분이 실은 이 무자대운이 되면 수의 기운이 많이 들어오니까 또 머리가 빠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셨는데 저는 오히려 그러지 않고 운이 더 무난하게 흐를 거다라고, 건강적인 부분에서도 훨씬 더 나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는 인목이 들어오면 인신충이 돼서 삼합이 강하게 되진 않는데 방해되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원국의 수기운이 많이 더해지게 되거든요. 이때 역시 무토가 수를 극하는 건 맞는데 이때 완벽하게 삼합이 되기 때문에 수의 기운이 많이 들어와서 건강적으로도 훨씬 나아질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분이 갑진년에 올해 실은 그 담 쪽에 좀 혹이 나서 건강상 문제가 좀 있으셨대요. 원국에는 목의 기운이 진중을목으로 아름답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미중을목도 있고요. 그런데 이 갑목이 목이죠. 목 오행은 간이나 담이나 근육을 관장하는 오행입니다. 근데 이 갑목이 갑경쟁충이 되고 갑기합도 되면서 충합이 너무 많아져서 기운이 많이 흐려졌어요. 그래서 이때 본인은 담에 혹이 나서 좀 건강상 안 좋은 점이 있었는데 이게 그것 때문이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맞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대운과 세운도 나의 몸이라는 거예요. 사주팔자는 내가 타고난 기운인데 대운하고 세운도 운에서 내가 그 기운을 그대로 내 몸으로 씁니다.
그래서 대운하고 세운끼리 충원하는 것도 잘 보셔야 되는 거고요. 실은 이 사주가 신강하니까 직장생활도 하기 어렵고 좀 그런 부분이 있긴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 내가 개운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쏙 빼버리고 그냥 뭐 힘든 팔자니까 그렇게 살아라라고 이야기하면 저는 이거보다 더한 폭력이 있나 싶거든요. 명리를 도구로 현장에서 상담하는 분들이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건 상담가가 아니죠. 본인도 명리학을 잘못 배웠고 잘못 쓰고 있다고 봅니다. 제가 비슷한 사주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 사주도 역시 금일간인데 토하고 금이 엄청 강하죠. 근데 이 사주도 토하고 금이 인성과 비겁이 강하기 때문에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보통 팔십 퍼센트 이상 재성이 용신으로 쓰이거든요. 이 시간에 용신이 있죠. 너무 아름답죠. 이 용의신이 세운에서 계속 들어와요. 수하고 목이 계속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 대운에 맞춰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정말 많은 돈을 벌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자기 운을 본인이 사업으로 잘 쓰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요런 대세운의 작용을 빼버리고 원국만 보면 베린사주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 봐요. 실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신강한 분들은 실은 자기가 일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이게 기운이 식재로 흐르기 때문에 몸을 쓰면 쓸수록 그게 고스란히 돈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이분 같은 경우 만약에 사업을 한다고 하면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다음 무자대운에 신해년부터입니다. 왜? 수의 기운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수목의 기운으로 흐릅니다. 직장 생활을 하셔도 이때는 승진이 잘 될 거고요. 본인이 사업을 하면 이 기운을 고스란히 재물로 연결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본인이 뭐 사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경술년 하반기부터 준비하면 어떨까, 그런 조언을 드렸어요. 제가 사주 하나 더 가지고 올게요. 역시 토하고 금이 강한 사주고 이분의 경우에도 토가 이렇게 많이 들어온 이천십팔 년 때 정말 힘드셨거든요. 원국의 토의 기운이 특히 인성이나 비겁으로 있는 분들은 이천십팔 년이 뭐 대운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많이 힘드셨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원국에 넘치는 기운이 뭔데 이거랑 같은 기운이 들어올 때 운이 좀 불리하게 흐르고 요걸 보완해줄 수 있는 기운이 뭐고 내가 그걸 어떻게 추구해야 더욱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지 그걸 좀 공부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신강하신 분들은 사주가 어렵지가 않거든요. 이 월간에 있는 임수가 신축 임수에 통근하고 있죠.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조금 여기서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십이운성이에요. 십이운성. 임수가 이렇게 진토 위에 있으면 이게 입묘가 된다고 하는데 십이운성이라는 게 뭐냐면 천간이 어떤 간지를 지지로 만나냐에 따라서 그 기운이 강하고 약한 거를 규정하는 그런 이론이 있습니다. 임수가 진토 위에 놓이면 기운이 약하다라고 보기보다는 좀 불안정하다라고 보는 게 정확해요. 예를 들면 경금이 신금과 만나서 이렇게 이 위에 놓이게 되면 건록지가 되거든요. 이건 엄청 강한 기운이죠. 근데 임수가 신중 임수에 통근한 건 너무 아름다운데 진토 위에 있는 건 기운이 좀 불안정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분이 어렸을 때 보면 용신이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목으로. 근데 사실 어렸을 때도 좀 힘드신 일이 많았는데 이 금이 기신이라고 했죠. 이게 목을 금극목을 하죠. 그러면 목에 대한 긍정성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사실 더 나아가면 할 이야기가 많은데 이분은 편인이 좀 강하시잖아요. 그러면 자기만의 어떤 독창적인 끼가 있거나 또는 창의적인 그런 능력이 좋거나 또는 왼손잡이일 수도 있어요.
제가 실제 감명을 해보니까 편인이 강하신 분들이 왼손잡이이신 경우가 조금 많더라고요. 이분도 원래는 왼손잡이셨는데 어렸을 때 왼손을 못 쓰게끔 주변 사람들이 자꾸 막 교정을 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 공부하는데 조금 힘든 부분이 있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신강하신 분들이 어떻게 자기 기운을 잘 살릴 수 있냐. 이분은 월간에 희신이 있잖아요. 요분은 시간에 용신이 있는 사주고, 용신이 있든 희신이 있든 어쨌든 이렇게 일간 옆에 있으면 또 이게 뿌리가 있으면 내가 잘 쓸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운에서 수가 들어오면 이 월간이 이 대운 지지하고 서로 통하게 되잖아요. 이때도 아름답게 빛나요. 어쨌든 이분이 대세운을 떠나서 내게 주어진 이 희신의 기운을 잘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식상적인 활동을 하면 됩니다. 이건 뭐예요? 취미 활동을 만들고 여행을 떠나고 연애를 하고 사람들과 소규모로 자주 만나면서 교류를 하고 직장 생활을 한다면 후배들 잘 챙겨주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식상이잖아요. 다행히 이분이 올해 갑진년에 좀 힘든 운이 들어왔을 때 제 수업을 들으시면서 이제 명리학을 공부하게 되셨고요. 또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셨어요. 킥복싱. 저는 신강한 분들은 무조건 운동을 좀 빡세게 하라고 권하는 편입니다. 내 기운을, 이 강한 비겁의 기운을 우주로 그냥 흘려보내야 돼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제가 킥복싱을 올해부터 배웠다 보니까 어, 나도 신강한데 그렇게 해야겠다 싶어서 열심히 지금도 복싱을 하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관이 약한 분들이 운동을 한다 그러면 그냥 집 주변을 본인이 뛰는 게 아니라 체육관을 끊어서 다니는 게 좋거든요. 사람들하고 함께 하는 거죠. 명리학 공부하시는 것도 너무 좋은데 공부를 꾸준히 이어가고 싶다 하시면 본인이 그냥 시간 내서 책을 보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도반분들하고 함께 교류할 수 있는 수업을 들으면 엠티도 좀 나가고 사람들하고 스터디도 하면서 공부하시는 게 더욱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정리를 하면요, 유명한 분들이라고 해서 상담 받으러 가지 마세요. 실은 명리학계 좀 대부분 많은 선생님들이 사주를 품평하는 수준에서 그냥 이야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명리학을 공부 안 하신 분들이 좀 안 좋은 얘기를 들으면 안 그래도 인생이 가뜩이나 힘들어 죽겠는데 아, 내가 이렇게 힘든 게 사주 때문이구나 라고 원인을 내 사주 탓으로 돌리게 되거든요. 그건 아무 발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좋은 사주 나쁜 사주가 저는 없다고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사주를 보고 품평만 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사주의 기운을 아름답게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포커싱을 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디 가서 내 사주가 좀 배렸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본인이 진지하게 상담 쇼핑을 다닐 게 아니라 명리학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 일월 칠일 화요일 저녁부터 매주 명리학 초급 강의를 진행하게 됐어요. 혹시 관심 있는 분들 계시면 이천이십오 년에 내가 명리학을 한번 제대로 공부해 봐야겠다라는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제가 수강 신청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안내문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 오늘 영상 강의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모든 파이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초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